일단은 피해야 될 음식을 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밀가루, 빵, 그리고 이제 패스트푸드나 단백질 중에서 동물성 단백질만 너무 차지하게 되면 안 되고 식물성 단백질도 같이 섭취해 주셔야 되고, 과일과 채소는 너무 좋지만 농약이 많이 묻어있을 경우에 또 환경 호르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오면 성호르몬의 교란 상태가 되게 돼요. 그럼 난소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농약이 묻어있는 상태는 잘 주의해서 복용하셔야 되고, 그리고 탄산음료, 커피, 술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혈중의 음, 호르몬 농도에 대해서 또 흔들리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드시지 않을 수 있도록 많이 자제해 주시도록 하세요. 그럼 섭취하면 좋은 음식, 뭐 먹으면 좋아요? 이렇게 많이 질문도 하시거든요. 어, 자궁에는 이제 해조류 부분, 뭐 예를 들면 미역이라든지 해삼 종류의 음식들이 조혈 기능이 있어요. 혈액을 조절해 준다는 뜻인데, 조혈 기능이 있으면 좋은 게 우리 몸에서 조혈 기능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 자궁이거든요. 그 이유가 자궁 내막이 점점점 그 시기에 맞춰서 증식되고 분비되면서 밖으로 배출해야 되는 이 부분이 전부 혈액이 하는 일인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조화롭게 그 혈액을 잘 맞춰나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해조류가 중요한 역할을 해주게 되고, 또 브로콜리, 뭐 시금치, 쑥 이런 채소 부분과 식물성 오일을 같이 섞어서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 중금속이라든지 환경호르몬 등의 난소 기능을 방해하게 되는 안 좋은 물질들이 밖으로 배출되는데 훨씬 더 수월하게 됩니다. 난소 기능 저하가 있거나 혹은 난소의 그 배란 기능 자체가 잘 안 되거나 하는 분들은 이렇게 식단을 거의 몇 끼 드시면 훨씬 좋으세요.